응? 뭐야, 기침하네? 지금 재채기 했어? 아니? 그럼 뭐야 쟤. 개뜬금없이. 그 위에 뭐가 있는데? 응? 얘 뭐하는 거니? 너머나 이제. 미안해 미안해. 진정해. 야야, 칼 집어넣어라. 미안해. 저 칼 진짠가? 장난감 나이프로 보이는데. 진행하지 말자. 귀여워 이거 사진. 얘 공포게임이 아닌데? 힐링게임 같은데? 오, 오메 오메 오메. 어서와요. 음료수를 사려면 장난감 코인이 필요해. 그리고 우린 거스름 돈을 안 주니까 코인은 정확한 금액으로 부탁. 돈이 없어요. 코인이 부족하잖아, 코인이. 에, 나 진짜. <clears throat> 이게 뭐야? 코와 찬란한 모래성. 정말 눈이 핑핑 돌 정도로 바쁘지 말입니다. 미안. 버스인가? 뭔가 신기하다 되게. 거대하고 근사한 성이지? 이 몸이 하룻밤 만에 지은 거야. 지쳐서 부들부들 떨리지만 뭐 기분은 좋다고. 이게 뭔가 약간 부셔버리고 싶다. <laughs> 좀 미안하긴 한데. 이 앞은 곰돌이가 출몰하기에 폐쇄 중입니다. 공원을 나갈 수 없는데? 곰돌이를 어떻게 하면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걸까? 아무래도 문제가 발생한 모양입니다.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해주면 내보내주려나? 문제가 뭔데? 문제가 뭐냐고! 이 개새끼야! 오, 이 자식 무빙 좀 치는구만! 넘어왔다. 기다리십시오. 여기 폐쇄 중입니다. 아씨. 아예 못 가게 돼 있네, 설정이. 여기 뭔가 가라앉아 있어. 들어갈 거야? 차가울 텐데. 맡겨줘. 나 추운 거 괜찮아. 오빠는 엄청 추위를 많이 타지만 말이야. 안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은 거 맞아? 저체온증으로 죽진 않겠지? 덜덜덜덜덜 너무 추워. 이건 아무리 봐도 캐스터네츠네. 이 캐스터네츠가 왜 있어?
연못이 깊진 않나 봐요, 그렇게. 아, 얘 쳐다보는 거 귀엽다, 위에. 그 애랑 연못에서 놀고 있었는데 가라앉아서 안 떠오르게 되어버렸어. 어? 설마 그 애가 캐스터네츠니? 구해준 거야? 고마워. 몸이 차가워진 걸지도. 야, 보상이 있어야지. Give and take 몰라? 개새끼가. 아니, give and take, 씨. 끌어올려줘. 뭐였던 거야? 아, 연못에 가라앉은 거 캐스터네츠였어. 왜 연못 안에 있었던 걸까? 어, 뭐야? 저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죄송해요. 잠깐 괜찮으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저희들 공원에서 나오고 싶은데 현재 교외에서 위험한 곰돌이가 난동을 피우고 있어 공원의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 출입구를 폐쇄하고 있습니다. 저희 성에서 곰돌이 대책본부를 설립 대응 중입니다. 그 곰돌이 대책본부라는 건 뭐라는 거야? 성 주위를 빙글빙글 돌기만 하는 거야? 으이씨, 실례입니다. 저희는 안전하고도 완벽한 작전을 통해 곰돌이를 적절한 장소까지 데려다 줄 예정입니다. 우리 성의 음악대가 연주하며 행진하는 것입니다. 약간 롯데월드처럼 행진한다고? 행진? 저희 행진곡을 들으면 곰돌이도 따라올 겁니다. 빨리 좀 해주세요, 그럼. 왜 연주할 수가 없어? 악기 하나가, 아, 악기가, 설마 그 악기가 캐스터네츠니? 그렇습니다. 미아를 찾고 있다. 설마 그게 이거야? 오! 자네 어디 갔었나? 동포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제 행진할 수 있어요? 이걸로 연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얼어서 쓸데없는 소리가 나버린다고. 그럼 어떻게 따뜻하게 해주지, 얘를? 야, 모래로 덮어줘. 루카가, 시로가. 내가 따뜻하게 해줘야겠지, 뭐. 그럼 주머니에 들어갈래? 야, 근데 주머니 나 옷 젖지 않았냐? 근데 생각해보니까. 따뜻해, 고마워. 그리고 여자라서 좋다, 야. 이 새끼가 이게! 자식 이거 사심 품는데? 캐스터네츠가? 별 말씀을. 캐스터네츠는 따끈해졌다. 따끈따끈. 이거라면 연주할 수 있겠어. 고마워. 부탁할게. 우리 공원에 나오고 싶거든. 어머나 세상에, 너 인간이잖아. 이런 곳에 있으면 위험하다고. 위험하다니 무슨 뜻이야? 뭔가를 알고 있어? 여긴 장난감 세계야. 너 이런 곳을 헤매다니 어떻게 된 거야? 얼른 안 나가면 인간이 아니게 될 거야. 설마 또 돌고래로 변하나?
장난감 세계? 인간이 아니게 된다니. 집에서 다리가 순간 이상해서 몸이 못 걷게 된 건 장난감 세계를 헤매게 된 탓인가? 그러면 그 곰돌이들도 역시 엄마랑 아빠구나. 그렇다는 건 공격한 건 날 노렸던 거군. 루카를 지키기 위해 싫어. 저기 부탁 하나 더 늘려도 될까요? 좋아, 뭐 연못에 꺼내주고 따뜻하게 해줬으니까 뭐든 말해보렴. 행진으로 저 곰돌이를 집까지 보내줘. 이름은 호시노. 좋아, 호시노씨 댁이구나. 알았어. 다들 미아가 잘난 듯이 말하지 마. 맡겨주십시오, 성의 아가씨. 곰돌이 아니, 호시노 부부를 안전한 집까지 모셔드리겠습니다. 고마워. 오, 뭐야. 아, 얘 머리에 올라갔어. 오, 횡단인가. 저거 우리 엄마 아빠임, 그래서? 씨. 야, 곰돌이 춤추는 거 귀엽다. 야, 개 귀여워, 미친. 야, 빙글빙글 돌아 신나가지고. 귀여워. 오, 따라간다, 따라간다. 음악을 좋아하는 건가? 된 건가? <laughs> 귀엽다. 루카, 괜찮아? 너 내가 괜찮은 걸로 보이냐? 잠깐만요. 아니. 응, 엄마랑 아빠는 찾았으니까. 하지만 아직 모르겠는 게 있어. 엄마랑 아빠는 여기 있는데 왜 오빠만 행방불명이 된 걸까? 분명 아까 꾼 꿈이 현실일 거야. 오빠는 행방불명 같은 게 된 게 아니야. 원래 세계로 돌아가면 분명 오빠가 있을 거야. 그렇지? 그래, 돌아가자. 우리 둘이서. 응. 아. 고양이? 냐옹. 토라. 어? 쟤 이름 쟤 뭐였지, 쟤? 까먹었다, 야. 호시노부는 댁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고양이. 고양이 졸로 갔다. 얘. 화낼 텐데, 또 지나가려 하면. 기다려. 얘, 도대체 몇 번이나 넘어다니는 거니? 내가, 아주 그냥, 한도 끝도 없이 칼을 들게 만드는구나.
루카 진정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그 고양이 뭔가를 전하려던 것 같았어. 따라오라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돌아갈 길을 알고 있는 걸지도. 하지만 지금은 여길 못 지나가. 당황하면 안 돼. 공원을 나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 갈 수 있는 다른 장소를 조사해보자. 알았어. 초조해하지 않을게. 너희들 그렇게나 소꿉놀이를 하고 싶어? 홍차 주면 같이 놀아줄 수도 있어. 소꿉놀이는 별로. 하지만 말을 걸어주면 지나가게 해주려나? 시험해볼까? 그러고 보니 이 공원 자판기가 있었지? 가보자. 돈이 없잖아, 근데. 돈 없는데, 나? 집에 신발 가지러 가고 싶은데 괜찮아? 양말인 채로 뛰어나왔으니까. 알았어. 신발? 됐다. 신경 쓰이는데 맨발이면 안 추워? 아빠 신발이라도 빌려줄까? 아니, 괜찮아. 그래? 괜찮으면 다행인데. 맨발에 집착하는 거라도 있나? 맨발 패티시 아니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아, 여기 학교야? 루카, 이 교실 뭔가 숨어있는 기척이 들어요. 뭔가 숨어있다니. 우리가 찾아보자. 내 삘인데 여기야. 아니네. 뭔가 숨어있다고? 야, 저거 뭐냐? 용이 있는데 학교에? 어, 뭐야, 금붕어. 금붕어 다 귀여워. 설마 먹고 싶은 거니, 너? 아, 이거 뭐냐고! 집엔 고인이 교실에서 숨바꼭질한다 그랬어. 둘 다 숨어있는 모양인데 술래는 누가 하는 걸까? 우리를 해치려는 그게 없구나. 잠깐만, 여기도 뭔가 숨어있는 기척. 어? 담력시험과 어두운 구석이 완전 스릴 있다고. 여기 숨어있었구만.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을 찾아야 되나? 귀찮게. 이 아픈 나무 블럭들의 마을이지만 자네들은 너무 커서 못 지나가겠구만. 미안, 허이. 여기는 못 지나가나 보네. 아까 처음 교실 거기에도 기척이 있다고 했었는데 여기.
여기에 숨어있을 텐데. 어디 있는 거야, 이 새끼. 어? 에이, 들켜버렸네. 이제 여긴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동전을 지금 2개 얻었죠? 몇 개를 더 찾아야 되지? 뭐야, 갑자기 체스? 거북이 천지로군요. 코인을 찾고 있어? 장로님이라면 알고 있으려나. 터틀 쇼크를 놀아준다면 만날 수 있다네. 터틀 쇼크는 레벨 1과 2가 있어. 클리어하면 호화 상품을 받을지도. 도전할래? 해보자 한번. 터틀 쇼크가 뭐야? 금색을 놓치마. 금색을 찾아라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자, 금색. 이 새끼. 뭐야? 너무 쉽잖아. 예. 정답 용케 알았네. 이걸 모르는 새끼가 이상한 거 아님? 훌륭해. 레벨 1 클리어 축하해. 상품은 <gasps> 미니카. 오, 야, 나이스. 홀 게이득. 미니카를 살 수 있게 되었다. 오, 게이득. 레벨 2에 도전할래? 어. 쉬울 것 같은데 레벨 2도. 오케이. 이 새끼. 야야야야야야야야, 미쳤어? 야야야, 가만히 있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씨, 큰일 날 뻔. 자, 이번에는 좀 신중히 봐야겠네요. 이거 정답 이렇게 알았네. 야, 다행이다. 그리고 그렇게 어렵진 않다. 훌륭해. 자, 레벨 2 클리어 축하해. 상품은 뭐야 이게? 나무블럭 말로 초. 어, 뭐야? 오. 근데 우리는 커서 못 가는데 거기? 1-1. 야, 차 뭐야? 한번 타볼까 저거? 깔쌈한데? 타고 갈 거지? 있어봐 잠깐. 넌 뭐야? 커다란 미니카 멋있어. 아, 여기까지 올 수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갈 수 있나? 오, 작아지게 해주지. 갈 땐가. 중얼중얼. 오, 뭐야, 귀여워.
어? 난 안내인 할아범. 장로님의 손님이라 이건가? 코인을 찾고 있다고. 큰일이구만. 우리 물물 교환을 하니 코인은 안 사거든. 아, 근데 오르골 태엽이 있으면 좋겠다고 들었는데. 태엽이라면 잔뜩 있다네. 우리들 뭘 만드는 게 특기니 말일세. 하지만 우리 마을 사람들은 집을 돌아다니며 암호를 모으지 않으면 물건을, 아씨, 귀찮게. 다섯 글자, 오케이. 다섯 글자라. 다섯. 계신가요? 네 번째 암호는 말이지. 어, 뭐야. 적어둡시다. 어서오세요. 늦었잖아. 첫 번째 암호는. 어? 야, 그게 뭔지 몰라, 나는. 뭐 한자지, 저게? 뭔가? 뭐? 뭐. 야이씨, 그 집을 부수면 어떡해! 야, 됐다, 계단. 암호? 세 번째 암호는 이거였던가? 웰컴 먼 곳까지 어서와. 다섯 번째 암호는 말이지. 신가, 저게? 넌 뭐야? 에헤이, 우린 일꾼이니까 가만히 못 있겠네. 어씨, 그래서 춤을 추는 거야? 설마 무너지냐? 어이씨, 살 좀 빼지. 떨어졌다. 어, 뭐야, 계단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오, 나이스. 어이씨, 큰일 날 뻔했네. 여기가 마지막 집인가, 그럼? 기다리는 건 말이지. 제한 인원이 한 명이니까 조심하라고. 두 번째 암호는 뭐, 노인가 뭔가 어쨌든. 노 같죠? 다 모았다. 좋아. 가장, 가자, 가장. 다 모았어. 첫 번째가 이거 같은데? 오, 나이스. 정답이야, 이걸 주지. 오케이. 아, 뭐 이런 것쯤이야 쉽지. 오르골 태엽. 이거 어디다 쓰지, 이제? 아이고, 돌아가는 겐가? 잠시 기다리게. 아휴, 개고생만 하고, 씨.
이거 어디다 쓰냐, 근데? 뭐야, 얜. 저 문 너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 어? 뭐야, 이거? 오르골? 아, 이게 오르골이구나. 어, 나 태엽 있어. 이거 괜찮으면 써주세요. 되나? 똑같은데, 소리가? 어라? 태엽을 교환했는데 잠시 발성 연습을 하는데 어울리... 뭐야? 뜬금없이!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나랑 참참참을 해서 놀아... 참참참? 갑자기? 이게 발성이랑 뭔 상관? 오르골이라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래? 잘 모르겠지만 알았어. 같은 방향을 맞추면 네 승리. 찍자! 오른쪽. 오! 나이스! 뭐야, 한 번에 맞췄어. 코인이 끼어 있었네. 아. 오, 백엔. 미안, 콘서트 들으러 왔지 숨막제로 왔는지 모르게 되어버려서. 자식아, 왜 거기 있어, 임마. 어? 어? 아까 루카가 말했던 꿈에서 보는 현실이라는 이야기 말이야. 루카의 부모님은 곰돌이가 되었지만 루카의 오빠가 행방불명. 어? 그러게? 우리처럼 헤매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다행이고. 이 방 그리운 냄새가 나는데? 그리운 냄새? 여기 오빠 방인데? 그럼 온 적 있어? 없어. 왜일까? 그치만 엄청 아는 냄새인 것 같아. 얘가 오빠는 아니겠지, 설마? 기억 상실이라는데. 할머니 집 냄새랑 <laughs> 야, 오빠가 호래비 냄새 난다는 거잖아. 그럴 수 있지. 엄마 아빠 여기 있다고 하네. 시계 두자.
나가볼까? 그럼 이제 이 오르골을 끼우러 가볼까요?